충암 이겨라! 충암 이겨라! 충암 이겨라! 충암 이겨라! 충암 이겨라! 충암 충암
선우야, 여기 봐봐.
붙어! 붙어, 붙어!
어디 어디요?
붙어!
어디? 나다!
붙어, 붙어, 붙어!
전설!
가, 가, 붙어, 붙어!
충암!
패스, 패스, 붙어!
유준서! 유준서!
우리 드로잉, 우리 드로잉! 영민아! 드로잉!
유준서!
시우 앞으로 가고 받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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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줘. 채민아 받아줘. 앞으로, 앞으로 받아줘.
유준서! 유준서!
그렇지, 받아줘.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가줘.
유준서!
같이 가줘.
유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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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속았지.
붙어줘, 붙어, 붙어, 같이 붙어.
유준서!
재민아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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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해줘.
소라 이거! 어? 소라 멈춰!
질렀다. 오, 빠졌다. 준서.
유준서!
오!
유준서! 준서 잘했어! 네, 열유방. 야, 준서 농장 자리가 박수. 아, 준서 이겼어. 야, 그냥. 아, 너무 뜨겁다. 아, 의자 안 갔어. 뭐야? 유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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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재민아 앞으로 가서 공 해줘, 공 해줘.
프리게임이랑 권준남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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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몰고 드리블, 드리블.
승빈아, 좀만, 유라, 좀 뒤로 나와.
너 방금 이랬어, 너 눈이 오빠. 나 드링 다. 파울했어. 뭔 소리해? 안 돼! 딱 봤을 땐 내가 이렇게 했지만. 와! 딱 이렇게 골! 골! 드링 파울이야, 이거.
가, 가, 재민아 가, 가, 가. 가, 가.
준서!
그렇지. 어, 좋아.
준서! 유카쿠! 준서, 너 넣어야지! 쪼민서! 쪼민서!
재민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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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붙어.
그렇지. 서울아, 슛이다, 슛.
골!
그렇지.
준서! 준서! 준서!
괜찮아, 괜찮아.
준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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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빨간색이.
아니야, 공 잡어, 공 잡어. 잡어, 잡어, 잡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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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유준서!
<laughs>
어? 이렇게 야, 응가하지. 오, 응가한 다음에
준서 압박.
오페스 코리아 부르자. 오, 코리아. 양자, 양자, 야, 우리 대한민국이고 쟤네 독일? 독일 아니야? 야, 아니지, 스웨덴이지. 스웨덴.
붙어, 앞에 붙어. 붙어. 그렇지, 드리블. 오케이.
와!
재민아 뛰어가고.
뭐야?
한 명 뛰어가야지. 영민아 앞으로 뛰어가. 영민아 뛰어가.
아니, 잠자리야.
뛰어가. 쭉 뛰어가. 쭉 뛰어가. 차, 영민아 차. 막아, 막아, 막아.
우와.
오,
재민아 올라가. 영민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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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붙어, 붙어. 영민아 붙어. 그렇지, 붙어.
사랑을 위하여.
붙어.
<laughs> 그렇지, 자꾸 슛. 그렇지. 오. 야, 대포알 슛이네, 대포알 슛.
최전방에 유은서 울려.
공 잡아. 공 잡아, 공 잡아.
루카쿠 이어서 끝까지.
압박.
유준서! 유준서! 유준서!
오.
어떻게 났어요?
찼는데 골키퍼가 막았는데 맞고 나온 걸 또 지금은 못 보여줘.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지금 찍고 있어서.
저만 보여.
<laughs> 삼촌 코치님이 아니야. <laughs>
야, 문자차 나가.
아니야, 선생님이 정해줬어.
야, 여기 엎드려 누가 누운 거야?
그렇지, 솔.
야!
아, 야, 왜 나?
오. 골이야?
보이는데요?
준서야, 골이야?
야, 하지 말래.
<laughs> 골이었어.
어떻게 넣었어요?
저기서 옆에 찼는데 저기 안으로 골 돼갖고 옆으로 맞고 공이 나갔어.
야, 너 일어서봐.
재민아, 공 줘, 공. 채우가 앞으로 나와. 채우기 앞으로 나와.
야, 이거 뭐냐?
재민아, 공 받아. 공 받아. 패스해주고. 패스해줘. 그렇지.
유준서! 유준서!
우야, 조민서. 이야.
잘라라! 카메라가 갔다. 학교에서 도시락을 먹고 있는데 옆에 있던 조민서
놓고 채우가, 놓고 차야지.
짜증나서 몽둥이로 후려쳤더니 지옥을 가네. 아니, 고생대 가네. 고생스러운 도시락.
영민아.
준서 킬패스였어, 킬패스.
도시락을 먹고 옆에 있던 여자를 아, 선생님, 나도 한 번만.
재민아, 붙어라. 붙어. 붙어. 계속 붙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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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지 마. 나도 한 번만. 해미를 심심할 것 같아. 한 번만.
붙어, 붙어. 또 붙어, 또 붙어, 또 붙어.
지금 심판만
그렇지. 어우, 좋아.
잘했어, 잘했어.
야, 우리 왔다. 결승대결 졌다. 결승대결. 저 뭐야? 얘야.
어휴, 그냥 골이야.
아니다. 너 뭐냐? 알까기! 나이스! 줘! 안 씻고 왔어?
아유.
저게 축구야?
약간 앞으로 나가, 앞으로 나가. 퍼져, 옆으로 퍼져.
승민 기자.
야야, 같이 가, 가, 가. 발로 차. 달려가, 달려가.
어이구.
그렇지. 달려가.
질러줘. 그렇지.
빨리 앞으로 뛰어. 다들 들어가.
됐어.
그렇지.
돌아서 해밀 좋아. 턴 좋아. 그렇지. 왕기민 슛 마무리. 아. 야, 과정이 너무 좋다. 패스 패스. 어우.
퍼져, 퍼져. 됐어, 그만, 그만. 옆으로 퍼져, 옆으로 퍼져. 한 명 이쪽으로 와, 빨리 뛰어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한 명. 야, 야, 야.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야야, 너나 놀고 와. 양지은, 너 거기서 안돼, 안돼. 지은아, 절대 안돼.
승빈아, <laughs> 이쪽으로 좀 나와봐.
안돼, 안돼. 체력 낭비하라는 거야. 우리는 체력 낭비하라는 거야. 아니, 아니. 같이 인형 만들어.
부러지지 않을까?
인형.
인형이야?
왜?
야, 앞으로 다 퍼져. 앞으로.
뭐 보라, 공 봐라.
이쪽으로 와.
좀 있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공이 잘 안 오니까.
나도 저기서 수비할 때 공 잘 안 하는데.
공 잘 안 왔어? 어쩔 수 없어.
야, 한 명씩 마크해. 우리 선한테 멀리. 달려가.
좋아, 조민석.
달려.
잡고 잡고 때려. 여유 있게.
그렇지. 야, 해민.
해민.
가운데로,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로. 가운데로 볼 갈 거야, 가운데.
얘들 7살인가?
가드 옆으로 퍼지고.
8살인가?
8살이겠죠, 설마.
가운데
그래,
예.
놔두고.
지금 AB 구장에서 하는 애들이 7살 애들.
7살 아니에요?
옆으로 줘. 빨리 줘.
모르겠어.
너네 7살이야, 8살이야?
확실히 모르겠어. 근데 키는 비슷해. <laughs> 키 비슷해.
이거 시윤이야?
아이고, 아이고.
시윤아, 시윤아, 잠깐 나봐봐.
조주환 선수. 전 왼쪽으로 치고
그렇지.
그렇지. 조민석, 여유.
찬들 달려, 빨리 찬들 달려, 이쪽으로.
반대편, 어우, 야, 보긴 잘 봤다, 야.
나이스.
박혜민 선수,
그렇지.
달라붙어.
조민석. 짱! 아, 하나랑 나도 한 번만. 안 돼, 나도 아까 전에 시작했어. 아, 나 아예 못 찍었어.
슛! <laughs> 아우야!
슛.
해결해도 돼. 민석이가 슛해도 돼.
아, 나 한 번만.
아, 이거는 슛해도 돼, 슛해도 돼.
여기.
그렇지! 우와! 이야, 조민석!
야, 그물 굴려줘야 돼.
<laughs>
세상에.
이야.
저기 애들 다 그물 고친다. <laughs> 애들 그물 고치는데?
그물 좀 찍어줘야 되겠다. 민석이가 구멍 낸 그물.
빨간색 버튼 누르.
그물이 불량이네. 아까부터. 아니, 아까 유리가 먼저 찢었어. 유리가 먼저 찢어놨어.
옆으로 퍼져. 같이 있지 말고 옆으로. 더 옆으로 가고 옆으로. 찬들이 더 옆으로.
야, 나 잘 찍는다. 야, 왼쪽 공격, 왼쪽. 아, 오른쪽 공격, 오른쪽. 야, 왼쪽. 조준! 조준, 누가 오른쪽이야? 누가?
찬누리 준서 있고 저 뒤 옆으로 가라고 하고.
누가? 하지 마. 누가 찍었어? 예. 나 조금만.
아이고.
알았어. 또 줄게. 아, 내가, 아니야. 아, 그게, 결정.
유준석.
아?
야.
뇌물이에요. 뇌물이에요.
준서 골 넣으면은 밥 얻어먹어야 되는데 제가 일이 있어갖고 오늘 아깝네요.
뇌물이에요. 중음! 준서 어디 있어요?
야.
가운데 놓고 차.
그럼 안 줄게.
빨리 나가 앞으로.
찍거냐?
한 사람 놔두고 앞으로 다 나가.
빠졌니? 어, 붙이라고 했어.
놓고 옆으로 퍼져.
그랬어?
이쪽으로 이쪽.
야.
우와, 박해밀.
근데 슈팅이 왜 그래요?
해밀 아버님. 아, 제가 봤을 때 오늘 일만 없으면 밥도 얻어먹어야 되는데, 이거. <laughs> 입이 싸 그래요. 얻어먹지 못하겠네, 오늘. <laughs> 너 누구냐?
옆으로도 퍼지고.
조주원이냐? 너 축구장 있다가 언제 나왔냐? 응?
서울이랑 교체했다.
그렇냐?
그렇다.
잘했다.
아저씨야.
잘했다. 삼촌이지, 왜 아저씨냐?
아저씨.
아니다. 아저씨 삼촌 젊다.
어디다? 아, 잠자리구나.
자, 뛰어.
조민석 슛!
땡볕인데, 땡볕.
슛 해도 돼.
나가, 앞으로 나가. 한 명 나가야지. 그렇지, 풀고 드리블 계속 쭉. 자, 사람들 붙어, 사람.
민석이 있다. 야, 있잖아.
자, 뒤로 한 명 빠졌다. 절로 빨리 가고.
내가 너 좀 빌려야 돼?
앞으로, 앞으로 달라붙어, 달라붙어. 그래.
한 번 더, 한 번 더.
주민아, 길게 던져, 길게.
한 명 일로 붙고.
길게 뒤로.
뒤에 붙고. 여기 앞으로, 앞으로 빨리 와.
예,
한 명 앞으로 가. 앞으로 뛰어 빨리. 여기 잡아. 잡아. 여기 어디 가.
하나라 안 보인다. 하나라 잠깐만, 뒤로 좀 나와봐.
뛰어오는 게 땅 없고, 골대 사람 붙었고, 다음 주에 A팀.
놓고 옆으로 퍼져. 옆으로 퍼져, 옆으로 퍼져.
11시 40분 갈 거야.
저쪽 퍼져.
와. 야, 소울이.
할 수 있어. 이겼어.
하나라. 경기하러 가야지. 예찬이도.
됐어요. 네, 해밀이 아빠. 아, 경기하러 가자!
잘했어요. 가자.
또.
가서.